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. 하나님을 우리의 분깃으로 소유하는 것은 참으로 크나큰 위로가 아닐 수 없다. 이 분깃은 장난감이나 하찮은 것이 아닌 복되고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 있다. 이 분깃은 너무나도 보배롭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수학자도 그 가치를 계산할 수 없고 영구하기 때문에 그 어떤 피조물도 그것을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 없다. 겨울의 추위는 연못을 얼릴 수 있지만 바다는 얼릴 수 없다. 우리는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이 분깃을 통해 위로를 얻을 수 있다. 만일 사람들이 우리의 재산을 약탈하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그 고통을 감수할 수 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더 낫고 영구한 것을 소유하고 있고 하나님께 대해 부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. 감옥에 갇힌다면 어떻게 될까? 우리의 몸이 착고에 묶여 있어도 우리의 영혼은 자유를 누릴 수 있다. 우리를 땅에 묶어 둘 수 있는 사슬은 없다. 우리는 기도와 묵상의 날개를 타고 하늘로 높이 날아오를 수 있다. 양식을 빼앗긴다면 어떻게 될까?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먹을 음식이 있다. 몸이 병들었다면 어떻게 될까? 우리의 영혼만 건강하다면 모든 것이 다 괜찮다. 원수들이 우리를 죽인다고 해도 우리를 해칠 수 없다. 오히려 그것은 부패한 본성에서 벗어나 하늘의 고향집으로 가도록 도와주는 것이니 우리에게 가장 큰 친절을 베푸는 것이나 다름없다. 영원한 팔이 우리를 붙들고 있는데 무엇이 우리를 눌러 가라앉힐 수 있겠는가? 무한한 은혜와 긍휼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무엇이 우리를 슬프게 만들 수 있겠는가? 하나님을 자신의 행복으로 선택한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 그리스도인들이여, 우리의 삶을 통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또한 세상의 좋은 것들이 우리가 소망하는 것보다 훨씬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시면 동료 신자들이나 우리 자신이 죽더라도 무한한 위로를 느낄 수 있다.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되다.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시다. 이 사실을 생각하며 위로를 얻으라.